안녕하십니까, 영광 어깨동무입니다. 오늘 보성 산채품, 자, 잘 보십시오. 두화목의 환엽변입니다. 자, 세 쪽짜리입니다. 뿌리도 아주 양호하고요. 지금 요거 한번 등재해 보려고 합니다. 판매 금액은 40만원으로 정하겠습니다. 40만원으로 정하겠습니다. 아직 꽃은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백월 쪽으로도 약간 반성이 보이는 개체입니다. 반성이 아주 건강하게 잘 컸고요. 지금 세 쪽짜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신화도 이제 많이 자랐는데 거의 송축이 됐죠. 이렇게 반이 깔린 게 보입니다. 그리고 초장잎도 보시면 이렇게 완전히 오가 있습니다. 완전 100% 이것은 두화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요것은 판매 금액 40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보성산입니다. 직접 산채에서 키우던 난입니다. 영광어깨동무 구매 문의는 010-8301-3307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광어깨동무였습니다. 예, 영광어깨동무입니다. 오늘 특충자목 산채품 하나 올려보겠습니다. 이것은 산채 당시 두 쪽짜리 동자매에서 이 신화를 이제 분촉을 했습니다. 분촉을 해서 등재를 하는 겁니다. 요것도 보성산이고요. 3반 단엽입니다. 3반 단엽. 잎장이 지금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입니다. 아주 상작으로 나왔고 무늬도 전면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으로 잘 보십시오. 모든 잎장에 초장잎부터 모든 속잎장까지 다 전면 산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데미지도 없고요. 뿌리도 너무 건실하고, 요것은 여러분께서 구입하시고자 하시면 구매 문의를 주시면 좋겠습니다. 요것은 금액이 좀 있는 난이기 때문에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것은 예를 들어서 꽃도 기대가 되지만 만약에 서너 촉으로 만들어서 전시에 나가도 정말 좋은 난으로 평가가 됩니다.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영광 어깨동무였습니다.